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 9월 23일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483.10 좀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아침에 이쪽으로 올라가는 듯해도 지금 이 시가 밑에서 그 다음에 483.10 밑에서 놀고 있었기 때문에 시가가 483.10 밑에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시가 중심부터 시가 위에서는 매도를 한번 쳐보자. 단타의 의미는 있을 거다. 여기서 지지하면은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여기까지 매도 한번 쳐보자. 그래가지고 매도해가지고 0.8, 시초가 공략 0.8. 이거는 뭐 두 번째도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들어갔다고 봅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면 보통 우리가 여기서 매수받는 경우도 많이 있죠. 여기서 매수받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런 그림에서는 그럴 수는 없었고요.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482.40에서 매수해서 1.5p 끌고 올라가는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천만다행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 외인들이 오늘 아침에 흐름 보니까 외인하고 옵션의 모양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외인들이 어제 오전 초반에 2천억을 들고 뺐다 놨다 하듯이 오늘도 그런 모습을 양상을 보이면서 거기에 또 옵션도 동조해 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매도했다가 또 살짝 또 자르고 이런 것이 계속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렇게 해서 일단 아침에 이렇게 2P 이상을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요거 쫓아갔는데 안 잡혔어요. 이게 계속 안 잡혔어. 요거 쫓아 올라갔는데 안 잡혔어요. 내가 느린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게 밑으로 내려갈 때 이게 조금 올라온다든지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잡았을 건데 올라오지 않고 내려가 버려 가지고 이것도 놓쳤습니다. 이렇게 가는 건 안 잡힌다 그랬죠. 놓쳐 가지고 있다가 눌림 주려고 올라올 때 되돌림 할 때 받아 가지고 0.6 정도 챙기는 그런 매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중심 위로 회복하지 못하고 내려가는 거 보고 482.2030에서 매도해 가지고 그거 한 1P 정도, 1P 더 갔죠. 10까지 갔으니까 1P 더 갔습니다. 그렇게 챙겼습니다. 그거 챙기고 어쩌고 저쩌고 이게 위로 올라가는 거 뭐 나머지는 버틴다 어쩌다가 그냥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거 그냥 올라가 버렸어. 그러니까 오늘 요때 옵션이나 그 다음에 외인들이 그냥 넣었다 뺐다를 크게 하면서 움직임이 컸다. 그래서 시가로 올라탔기 때문에 매수했는데 죽고, 그 내려오네야 매도했는데 죽고, <laughs> 이런 일이 왕왕 있습니다. 그죠? 예. 왕왕 있다. 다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여기서 매도해 가지고 그 앞에 지금 0.3, 0.3 연속으로 틀린 거 바로 찾아갖고 오는 482.9000에서 매도해 가지고 1.4p. 항상 제가 3배 이상 찾아오죠. 찾아왔다가 또 기쁨에 겨워서 또 깜짝거리고 있다가 중심 맞고 떨어지는 거를 또 받아가지고 또 0.3을 또 날렸습니다. 그런 거 굴하지 않죠. 우리는 그런 거 굴하지 않습니다. 11시까지는 무조건 전투에서 있을 수 있는 손실이야. 다시 매수해서 요거 금방 거 찾아갖고 오고 내려가나? 그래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오면 이게 지금 치명적이, 오늘 이게 제일 기분 나쁜 자리였습니다. 이게 오늘 자리 중에서 가장 기분 나쁜 자리. 매도했단 말이에요. 매도하고 이거를 여기를 올라가지 않기를 기대했는데 우리 거를 잘라놓고 그냥 내려가 버렸어. 이게 어? 가장 기분 나쁜 자리. 그래서 우리가 손절을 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갔죠. 예, 못 따라갔습니다. 예, 못 따라가 가지고 못 따라갔다가 결국에는 잠시 눌림주로 올라올 때 눌림이라기보다는 뭐 지금 채널 하단에서 잠시 올라오니까 여기서는 저항이 되겠죠. 일단은. 예, 그죠? 여기서 대응해 가지고 0.3 틀린 거 1P로 원수 갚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 여기가 왜 걸렸는지는 요거 좀 더 내려갔어야 되는데 좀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고요. 다시 매수 그림으로 올라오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11시까지 무조건 붙는다. 예, 그래서 매수해 가지고 0.5 또 챙겼다. 0.5 챙겼어요. 사실 밀리는 거 보고 여기서 매도를 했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했죠. 예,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지 못하고 밑에 가서 매도를 했는데 그게 다시 올라오는 바람에 또 손절도 제법 있습니다. 그죠? 손절 제법 있는데 먹는 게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이겨내는 거죠. 예, 죽는 거 우리 못 참는다. 그죠? 예, 480.4050에서 매수해서 1P 챙겼다.
그리고 버틴다 했죠. 예, 버틴다 했습니다. 버텨가지고 조금 더 갔으면 좋았는데 그냥 밀어 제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시일 가는 걸 또 못 잡고 있다가 나중에 끝에 가서 0.3 정도 챙기는 그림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직전 저점을 지지하고 올라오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 때 보통 밑에서 기다리지 않고 이게 각이 좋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480.45에서 매수해 가지고 요게 중심까지 올라가는 1.4p 올라가는 이런 그림. 이건 아주 잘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그냥 요 안에서 지금 1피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열려야 되겠죠. 예, 열려야 됩니다. 위쪽에는 00, 밑에 쪽에도 00이네요. 그죠? 여기가 위아래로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 넥스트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쪽 이렇게, 아이고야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요까지 8.45p, 8p 이상 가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